안녕하세요. 산업부 정등용 기자입니다. 오늘의 위클리인더스트리 주제는 볼보 XC 레인지입니다. 최근 배우 조인성 씨가 한 인터뷰에서 언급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. 직접 만나본 영상 함께 보시죠. 지난 이십삼 일 강원도 정선 파크로시 리조트에서는 미디어를 대상으로 볼보 엑설런트 라이프 행사가 열렸습니다. 이날 행사에 참석한 이윤모 볼보 자동차 대표는 올해 목표 판매 대수를 오천, 팔천오백 대 이상이라고 밝히며 자신감을 보이기도 했습니다. 행사에선 엑스씨 사십과 엑스씨 육십, 엑스씨 구십이 전시됐습니다. 엑스씨 육십은 엑스씨 구십보다 우아하면서도 다이나믹한 인상으로 완성됐습니다. 완벽한 비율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엑스씨 구십은 스웨디시 럭셔리의 정수를 보여줍니다. 최고 사양의 안전과 편의 시스템이 강점으로 꼽힙니다. 엑스씨 사십은 볼보가 구십 년 만에 처음으로 선보이는 컴팩트 에스유브이입니다. 미니멀한 라이프를 즐기는 현대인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